김지은 기자 등 CJ CGV, 롯데시네마, 메가박스 등 멀티플렉스 삼 사의 직원 수가 코로나십구 이전과 비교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. 특히 이십 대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많이 잃은 것으로 조사됐다. 일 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국민의힘 이채익 의원이 CGV, 롯데시네마, 메가박스 등 영화관 삼 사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영화관 고용 인력 수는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보다 오십사 점 일 퍼센트 줄어들었다. 이천십구 년 말 기준 일만 이천팔십이 명이었던 직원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말 현재 오천오백사십구 명으로 집계됐다. 지난해부터 이어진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경영 환경이 급격히 악화되자 인력 구조조정이 이뤄진 탓이다. 고용 형태로 보면 정규직 직원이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줄어든 데 반해 비정규직 직원이 육십삼 점 칠 퍼센트 급감했다. 연령별로는 이십 대 직원이 구천오백구 명에서 삼천사백육십육 명으로 육십삼 점 육 퍼센트 줄었고, 육십 대 직원도 이백십 명에서 백세 명으로 오십일 점 영 퍼센트 감소했다. 올해 팔월 말 기준 영화관 삼 사의 입장권 및 매점의 매출액은 이천십구 년 대비 칠십칠 점 이 퍼센트 급감한 이천구백사십오억 원으로 집계됐다. 지난해 팔월까지 매출액 삼천팔백사십사억 원보다도 이십삼 점 사 퍼센트나 줄어들어 피해가 갈수록 커지고 있다. 이로 인해 영화관 삼 사는 이천이십 년부터 올 팔월 말까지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인 이천십구 년 대비 약 이조 삼천팔백이십이억 원의 누적 손실이 발생하고 있다. 영화 상영업계는 경영 악화가 심화하며 방역 지침 완화 및 정부의 직접 지원을 요구하고 있다. 코로나십구 사태 발생 이후 영화관에서 감염이 전파된 사례는 없다는 점을 강조하며 단계별로 음식물 취식을 일부 허용하거나 사 단계 시 마지막 시작 영화 시간을 이십이 시로 완화해 줄 것 등을 요청했다. 이채익 의원은 단순히 영화관이 대기업이라고 코로나 피해를 지원하지 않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며 영화업계 피해가 청년 일자리 감소로 이어지고 있는 만큼 고용 안정 차원에서라도 각종 지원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다.